여러분 점심 드셨나요? 배고픔을 참고 다음 영상으로 가볼까요? 제목은 만약 곰팡이가 핀 빵을 실수로 먹었다면 인데요. 제가 말했죠? 식사 전에 보셔야 해요. 상상해보세요. 학교나 직장에 늦었습니다. <laughs> 뭐 항상 그렇죠? 집을 나가기 전 얼른 아침을 먹으려고 해요. 시리얼을 먹으려고 보니 우유가 없지만 다행히 찬장에 빵이 남아있네요. 헉, 됐다. 이제 토스터에 넣고 버터와 잼을 바르면 끝이죠? 잠깐, 빵에 있는 초록색 물질은 뭐죠? 곰팡이군요. 구석에 조금 있는 거니까 그 부분만 잘라내고 깨끗한 부분을 드실 건가요? 아니면 불쾌한 털뭉치 침략자가 없는 다른 빵을 찾아 찬장을 뒤지실 건가요? 오, 잠깐 멈춰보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를 곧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먼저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서 삶의 밝은 면에 매일 업데이트되는 중요한 영상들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만나보세요. 곰팡이가 핀 빵의 깨끗한 부분은 안전할까요? 아닐까요? 그게 말이죠, 밝은면 가족 여러분. 곰팡이 핀 빵의 깨끗한 부분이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 표현은 머리에서 지우셔야 합니다. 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진지하게 말씀드리건대 웃을 일이 아닙니다. 작은 초록빛 점 같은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확대하여 아주 약간이라고 생각하시는 곰팡이 핀 빵을 보실까요? 불쾌하네요. 하지만 보셔야 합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분명히 불쾌하긴 하지만 이를 통해 우리는 곰팡이의 구조에 대해 살펴볼 수 있고 왜 빵의 깨끗한 부분으로 간주되는 부분이 위험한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전 교수님 코트를 빌려 입고 학구적인 자세로 시작해볼게요. 곰팡이는 기본적으로 얇고 작은 버섯처럼 생긴 미세균류입니다. 포자낭으로 불리는 위부터 보시죠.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보는 빵 위에 솟아나온 머리 부분입니다. 포자망은 홀씨 주머니 자루라고 불리는 줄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식물처럼 곰팡이는 가근이라고 하는 현미경으로만 볼 수 있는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뿌리의 수염은 음식의 깊은 곳까지 침투할 수 있고 가지 형성을 위해 뻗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뻗어나간 가지들은 다른 포자낭과 결합해 서로 연결된 조직을 만들죠.
필기하고 계시길 바래요. 마지막에 깜짝 퀴즈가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자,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이제 채점하러 돌아가셔도 돼요. 아이, 즐거워라. 그렇습니다. 곰팡이는 그저 초록색 솜털 같은 것 이상이죠. 말이 나와서 말인데 초록색 솜털 같은 것의 과학적 용어는 포자입니다. 이 포자는 마치 민들레씨가 평원을 가로질러 날아가듯이 바람에 의해 쉽게 다른 곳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만 민들레씨와 달리 포자는 정말 징그럽고 우리 건강을 위협하지만요. 포자는 균자라 불리는 흰색 솜털 같은 것을 형성하기 위해 습기가 있는 곳에 내려앉습니다. 곰팡이의 번식 방법은 이렇습니다. 그러니 빵 조각에 깨끗한 부분이 있으리란 기대는 하지 마세요. 네, 빵은 내려놓으세요. 맞아요. 거기 계신 분이요. 곰팡이는 여러분이 급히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도록 딱 한 조각에만 곰팡이를 남겨놓고 예의 바르게 떠나지 않습니다. 유감스럽지만 이렇게 진행되지 않죠. 멋진 이름을 지닌 미국 농무부의 마리앤 그레이블리 박사는 음식이 더 부드러울수록 곰팡이 뿌리가 침투하기 더 쉬워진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잠깐, 아까 우린 토스트를 만들지 않았나요? 열이 곰팡이를 죽이지 않을까요? 이론상으로는 매우 높은 온도에서 곰팡이를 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스터 온도는 그렇게까지 높진 않습니다. 가장 안전하고 좋은 방법은 빵 봉지를 버리고 갖고 오는 빵을 사는 것이죠. 하지만 곰팡이를 믿어봐줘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믿거나 말거나 우리는 매일 곰팡이를 먹고 있거든요. 곰팡이는 고르곤졸라, 스틸턴, 로크포르 등 각기 다른 종류의 블루치즈를 만드는 데 의도적으로 사용됩니다. 블리나 카망베르 같은 치즈도 곰팡이의 하얀 표면을 이용해서 만들어진답니다. 심지어 간장도 곰팡이를 넣어 만들죠. 사실 곰팡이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모두 1928년 스코틀랜드의 연구자 알렉산더 플리밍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항생제인 페니실린을 우연히 발견한 이야기를 알고 계실 거예요. 푸른 곰팡이로 불리는 종류의 곰팡이 균류를 통해서였죠. 하지만 곰팡이가 몇몇 치즈와 의약품을 만드는 데 쓰여진다고 해서 냉장고에 있는 곰팡이 핀 음식을 먹어도 되는 건 아니랍니다. 우리는 종종 곰팡이가 한 개의 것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세상엔 적어도 10만 가지 종류의 곰팡이가 있고 그 모든 종류가 음식 위에 싹을 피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치즈와 항생제를 제조하는 데 쓰이는 페니실린 곰팡이는 몸에 해롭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먹을 음식에 어떤 종류의 곰팡이가 자라날지 확신할 수는 없잖아요. 위험을 감수할 만한 일은 아니죠.
곰팡이를 먹어서 생기는 부작용은 장난으로 넘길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농담하지 않을게요. 가벼운 복통부터 알레르기 반응, 호흡기 질환, 근육 떨림, 구토와 설사, 또한 식중독과 같은 정말 두려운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곰팡이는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빵에 있을 수 있는 곰팡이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검은 빵 곰팡이로 알려진 리조푸스 스톨로니퍼라는 곰팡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약간 푸른색 빛이 도는 초록색 및 검은 점들과 보송보송한 표면의 이 곰팡이에 익숙하죠. 검은빵 곰팡이는 결합 진균증이라 불리는 죽음을 초래할 수 있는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저해하고 심한 경우에는 세포의 산소 공급을 막아 죽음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빵에 곰팡이가 보인다면 즉시 버리세요. 정말 지금 당장이에요. 하지만 음식을 낭비하는 건 안 좋은 일이긴 하죠. 하지만 독성 곰팡이를 먹어 생명의 위협에 직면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일이니까요. 빵 종류에 곰팡이가 자라난 것을 발견했다면 즉시 버려야 할 식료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공육, 베이컨, 핫도그. 이 제품들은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곰팡이 오염이 표면의 한참 아래서부터 시작됩니다. 고기, 조류, 찜 요리, 파스타 등 한 번 데운 후 남은 음식. 이 음식들 또한 수분 함유량이 높아 곰팡이가 자라는 것을 돕습니다. 부드러운 치즈, 코티지 치즈, 크림치즈 및 이런 유형의 잘게 잘린 치즈류, 요거트와 사워크림, 곰팡이의 손쉬운 목표입니다. 아주 작은 곰팡이만 있어도 당장 버리세요. 잼과 젤리. 곰팡이들은 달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즐깁니다. 마치 우리처럼요. 딸기, 오이, 복숭아, 토마토와 같이 부드러운 과일과 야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음식이 더 부드러울수록 곰팡이균들이 침투하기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뭐든지 다 나쁜 건 아니에요. 미국 농무부에 의하면 일부 식품의 경우 곰팡이가 모두 피어있는 것이 아니라면 여전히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딱딱한 살라미와 단단한 살라미와 건조된 햄, 박박 문질러 곰팡이를 없애세요. 아시아고, 체다, 페코리노, 파마산과 같이 딱딱한 치즈, 곰팡이 주변과 아래를 적어도 2.54cm 잘라내세요. 교차 오염이 발생하지 않게 칼로 곰팡이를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블루치즈는 물론 곰팡이로 생성된 음식으로 치즈에 보이는 곰팡이가 제조 과정에서 투여된 것일 경우에는 섭취해도 안전합니다. 피망, 양배추, 당근과 같이 단단한 과일과 야채. 이 제품들은 다른 것들보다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표면의 곰팡이가 내부로 쉽게 침투할 수 없습니다. 물론 곰팡이가 생겨났다면 2.54cm의 규칙을 지켜 그 주변을 잘라내버리면 돼요.
하지만 가장 좋은 치료법은 예방입니다. 그렇죠? 식품에 최소한 한동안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대부분은 식품 보관 방법에 대한 것이죠. 비닐 랩으로 식품을 포장해두면 곰팡이 포자가 번식하지 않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패하기 쉬운 식품의 경우 2시간 이상 상온에 방치하지 마세요. 남은 음식은 3에서 4일 내 모두 드세요. 딱딱한 치즈는 곰팡이 부분을 떼어낸 후 별도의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통조림 제품은 비워낸 후에 잘 밀봉된 플라스틱 용기나 유리 용기에 넣고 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 부엌에도 곰팡이 방지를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냉장고를 주기적으로 청소하세요. 깨끗한 행주, 수건, 스폰지와 설거지용 수세미만 사용하시고요. 콤콤한 냄새가 난다면 곰팡이가 여러분의 소중한 부엌에 이미 침투해 식품을 오염시킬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곰팡이는 습한 곳을 좋아하니 부엌 습도를 40% 이하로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교수님의 조언 한마디 있겠습니다. 곰팡이 조심하게. 오, 적어두세요. 삶의 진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곰팡이 핀 빵의 깨끗한 부분을 먹었던 적이 있나요? 아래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서 도움이 될 만한 무언가를 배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해 삶의 밝은 면과도 함께 해주세요.